품 정리하다 말고 밥을 먹을 겁니다. 오늘은 상무초밥. 좀 귀찮지만 찜하고 리뷰 달아주고 녹차 아이스크림 바로. 언제 고칠래 이 근성. 찜 리뷰 맨날 별로 맛있는 것도 안 오는데. 하지만 포기할 수 없어. 잘 먹겠습니다. 근데 간장새우는 이미 간장에 절여졌는데 간장을 찍어 먹는 게 맞나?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금요사건.
무서운 거 틀려. 혼자 진짜 무서운 거 못 본다고. 와사비는 오늘 먹지 않도록 하겠어. 왜냐면 속이 위가 안 좋아서. 연어! 난 연어를 정말 좋아해. 너무 맛있어. 아니, 오늘은 시골에 내려갈 건데 마침 오늘 일요일이라서 오빠 퇴근하면 같이 갈 거란 말이지. 근데 어떻게 된 일이냐? 지금은 7월 27, 28일, 7월 말인데 때는 7월 26일이었나? 이틀 전이었어. 엄마가 생일을 음력으로 하셔가지고 음력 계산기 있거든? 그걸로 쳐서 생일이 6월 9일이란 말이야. 7월 26일인가? 그렇게 나왔어. 나는 그때 정말 그런 줄 알았어. 그래서 26일 날 엄마 생일 축하해. 이제 곧 갈게 했거든? 근데 알고 봤더니 <laughs> 7월 14일이었던 거야. 7월 14일 그 언저리가 멘탈 안 좋고 그 건강도 안 좋고 일도 바쁘고 막 그런 최악의 그 7월 초였거든? 7월 14일이 엄마 원래 생일이었던 거야. 7월 생일은 이미 지났는데 왜 생일 축하해주냐 했어. 엄마 26일 아니야? 그랬더니 엄마 14일이야. 내가 그때부터 막 등줄기에 땀이 나면서 아니 왜 그러면 엄마 말을 안 했냐. 그냥 바쁘니까 막 바쁘고 정신 없으니까 까먹었겠거니 하고서 그냥 다른 가족들이랑 보냈다는 거야. 저기요? <laughs> 그냥 불효녀라는 뜻이라고요, 저는. 이게 진짜 네이버 계산기를 내가 잘못 돌렸나 봐. 그러니까 일단 케이크 맞춰놔가지고 부랴부랴 내가 좋아하는 그 주하나 케이크? 망고 케이크. 정말 달지도 않고 아주. 참 오빠는 이런 게 좋아. 나를 진짜 잘 다룬다 생각하는 게 우리 가족을 엄청 잘 챙겨. 그럼 나도 오빠는 가족을 잘 챙기게 돼. 그래서 밀린 잡무를 좀 보고 이제 8월 달이 거의 다 다가와서 내가 또 8월 초에 또 너무 바쁠 것으로 예상해서 달력을 미리 그려야 되는데 아, 나 진짜 너무 고네. 몇 번을 갈아엎었는지 몰라. 한 5개 정도 그림 그리다가 말아먹었어. 아, 쓰고 싶게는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옛날처럼 그지같이 말고. 그래서 더 어려워. 내가 요즘 렌즈 끼는 거에도 빠져가지고 와, 엄청 근데 내가 막 테스트 받았는데 다 도수를 0으로 받은 거야. 그래서 나는 시력이 엄청 안 좋잖아. 그래서 얘는 지금 쓰지도 못하고 있어. 빨리 준비하고 케이크 찾고. 이거 쿠팡에서 산 건데 렌즈 집게만 이렇게 넣는 통이거든? 너무 좋아. 근데 이거는 낄 때 쓰는 거, 이거는 낄 때 쓰는 거야, 뺄 때 쓰는 거야? 나 진짜 몰라갖고. 너 렌즈를 끼질 않아서. 릴스에서 링링님이 이렇게 낀다고 해서 여기 올려놓고 껴봤는데 진짜 너무 편한 거 있지? 나 이거를 이제 알아서 너무 속상해요. 그리고 어제 널어둔 <laughs> 브러쉬들이 다 말랐군. 이 친구들도 데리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따라와. 파넬 쿠션 개 좋습니다. 나는 근데 좀 화장 두껍게 해서 맨날 베이스 금방 써. 아, 맨날 아쉬워.
하세요?
살살 해야지.
네. 그냥 뭘 하면은 되게 비키니 대회 나갔었어요.
피부 표현이 물론 다크서클이 다 가려지는 건 아니지만 피부 표현 자체가 너무 건강한 거 예쁘게.
먹느냐고.
이거 그 안구들 풀릴 때 받았을 텐데 어땠을지 궁금하다. 나랑 비슷한 마음이었을 길.
네, 흥부자네.
안녕하세요. 반전 없어요.
그러나 원인은 불명.
에이씨. 자, 요렇게 입어봤습니다. 아, 내가 요거 봐봐. 이거 너무 예쁘지? 비비안 웨스트우드 뮬인데 직구로 구매를 했거든? 이 빈티지한 쉐입이 너무 예쁜 거 있지? 예쁜데 예뻐. 엄청 할인받아서 싸게 샀어. 원가 대비 반값? 이런 거 해외 사이트 잘 뒤져보면 진짜 싸게 살 수 있거든? 빈티지한 무드. 그리고 요즘 벨트백 유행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약간 원피스에 청바지 조합으로 배치해봤어. 부한 거를 이런 벨트백이 잡아줘서 굉장히 애착이 갑니다. 그럼 나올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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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아. <laughs> 제 케이크 집. 아, 배고프다. 원래부터 간접등을 좋아해가지고 좀 어둡게 하고 있는 걸 좋아하는데 화면엔 그래도 이 정도는 나와야 되잖아. 아, 진짜 미치겠다. 모르겠어. 뭐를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내 마음이 가는 대로 그리고 있습니다. 금붕어가 돈을 많이 불어올 일으킨다 그래가지고 금붕어를 한번. 아, 그리고 오빠가 커피 사다 달라 그랬는데 시켜놓을게.
엄마가 오늘 배려해줘가지고 좀 자서 괜찮아.
응. <gasps> 오늘 브이로그도 올려야지. 아, 이게 너무 많아. 더보기란 안 썼어.
결국 달력은 어떻게 됐냐면 8월달 달력입니다. 요 두 개. 잠깐만. 이거 두 개로 확정이 나셨습니다. 원래 좀 이상한 거 많이 그리고 있었거든. 이게 마지막에 그린 그림으로 그래서 이렇게 했고 오빠가 지금 지각을 하셔가지고 지금 난처하셔요. 빨리 와야 되는데. 아! 안 흘렸지? 꼬리물기 오지게 하셨네. 95km 이정우와 떠나는 시골 여행. 오늘은 짐이 별로 없으시네요.
오늘 마음이 아파서 많이 못 사가지고. 너
살도 좀 내려놓고 오시지 그랬어요. 귀여워. 아이고, 어디였어?
야, 어디 갔냐고?
왜 웃나 또?
닭다리다.
교감.
저거 뭐야?
와. 엄마 이거 그걸로 한 거야? 그 양념 사서 한 거지? 어?
아니야, 이모가 해준 거야.
아, 우리 엄마 원래 양념 사거든.
끓인 거야.
다른 거 다 사야겠네.
자기도 웃겨서 웃나 봐. 그치? 엄마 원래 사잖아? 우리 엄마 음식을 잘 못하거든. 그래서 이모 음식 먹어. 그건 뭐야?
술을 많이 안 먹어서 소박하다 술이.
그니까. 카메라 정확히 가리네.
우리 애기 떡이다 해갖고 나도 없는데 술을 못 먹어, 엄마가.
잘 먹겠습니다. 그럼 나 이거 앞접시로 써도 돼?
얘는 조금만.
저거 좀 콩대로 줄까?
좀 많이 크네.
아니야, 많이 안.
아니야, 난 못 먹어.
제로 아니네?
왜?
나 탄산 먹으면 안 돼.
먹지 마, 섭섭해.
아, 귀여워.
어머니 진짜 좋아.
저 새끼 나가. 아니 이게 무슨 저기가 이렇게.
엄청 맛있어, 이거, 엄마.
불 있어, 불.
불 있어? 아니, 여기 위에다 붙이는 거지. 아이고, 선풍기 부는데 거기다.
불 꺼.
네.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지 말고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잘 삽시다.
그거 말로 하면 안 되는데? 아, 너무 맛있겠다.
아, 여기 있었네.
뭐야?
성냥.
망고 내놔. 조금 시큼해. 그래도 맛있어.
너 우연찮게 산 건가?
어. 오빠 생각나.
낫는 병이야. 그러면 좋지.
대치하고 있는 거야. <laughs>
어머니 먼저 좀 자겠습니다.
자, 언니 자, 빨리 빨리 자.
네, 안녕히 주무세요.
야, 빨리 자.
운전하는 게
모로는 왜 저기서 지키고 있는 거야? 일로 와. 자식아.
아니, 아무것도 안 떴는데?
나도 뭐하지 막 이런 거 진정하는 언니들이라. 야, 커피나 마시고.
귀여워.
가만히 있는 것보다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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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자.
드시고 싶으세요?
안 돼, 당연히. 주는 척 해보자.
파스타 한 다음에 명란 크림 파스타.
그럼 그거 먹.
여기 예약할까?
엄마 두 입 먹고 다 버리고. 예약을 해야 돼? 안 돼. 여기 사람 없어, 오빠. 와인 안 먹을 거잖아.
와인이
아, 머리 할 시간이 없기에 그냥 피겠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조금만 여쭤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응? 헉, 진짜?
다 캐리어에 넣어놔야 된대.
에이, 그래?
근데 그냥 하는 거래.
아니야, 내가 안 해.
안아달래, 안아달래, 빨리. 나가보자! 아, 엄마 자꾸 뭐 먹는데?
해줘야지, 맞지? <laughs>
혼자 뭐 먹는데? 배신자.
아, 근데 비 안 온다며, 소리.
비는 안 와. 이렇게 흐리기만 해.
더 좋지, 어머니.
왜 이렇게 흐리지?
맞아.
모자 돌려.
모자 돌려가 뭐야?
그럼 비 안 와. 아니구나, 그럼 비가 오는 거구나.
뭐야? 날이 왜 이러지? 우와, 여기 집이야?
천하고 해가지고
아, 펜션이야. 우와, 이런 계곡은 또 처음이네.
그치?
어, 특별해.
다 있으셔야 될 것 같아.
직영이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 진흙을 밟아.
지갑.
나도 체력 다 썼다. 나 오늘 2시간 잤어.
소리도? 어머님도 2시간 잤겠네, 그럼?
아니야.
아들이 어?
소리 옆에 잤어?
애기는 안 보고
너무 예뻐서? 원 없이 만났어, 이번에?
응. 아, 원없이 안 누르지 마시라고요.
내려.
아!
아, 살쪘잖아.
그럼 어떡해.
이랬는데 술을 먹어야 돼. 술 한 잔도 안 먹었네.
왜? 이런데 술 먹으면 더 좋아?
핸드폰 술 먹지, 거의.
왜? 머리 깨질까봐 무섭잖아.
머리 왜 이렇게?
아니, 술 먹으면 취하니까 저기, 나 우리 맨정신에도 저기 놀다가 머리 깨질 뻔했는데.
응. 아니지, 술 먹으면 엄청난 순발력이 생겨. 그 다음에,
넘어져, 아! 아! 아이, 진짜! 진짜로, 놀러 와. 놀러 와.
<laughs>
어!
마이크 좋네?
응. 카메라 깨졌어.
음.
오빠 사라졌다고 아주 울고불고 난리가 나셨어.
아유, 어디 갔어, 오빠 어디 갔어, 엉아.
엉아야, 엄마 얘 남자야.
엉아 어디 갔어? 정호야, 빨리 와.
미안. 날씨가 너무 맑아졌는데?
산속이라 좀 어두울 수도 있어.
그래? 우리 지금 100만 원 뽑아요. 왠 줄 아세요? 정호랑 저랑 정호 다이어트로 4개를 하기로 했거든요. 50만 원, 50만 원씩.
근데 거짓말을 해서 이제 현금으로 뽑아.
응. 정호 씨 배를 없애보도록 해볼게요. 100만 원 처음 뽑아봐.
왜?
굳이 뽑을 일이 있어? 현금 요즘에? 아니, 거기다 눈 당연히 떨어.
우와!
우와, 나 100만 원 처음 뽑아봐. 한 장도 빠지지 마.
우와!
꽤 두꺼운데? 이제 훔쳐가면 이제 오빠 우리 큰일 나.
아, 진짜 하지 마라.
가방에 넣어라. 당장 넣어라. 불안하니까.
내 잊어버리면 안 된다, 우리.
엄마 빙수 사러 나왔다가 뭐 이렇게 <laughs> 진짜 뒤에서.
자, 오늘 제가 소리를 상대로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laughs>
우리 너무 오래 같이 있었어.
좀 떨어질 필요가 있어, 둘이. 와, 날씨 너무 시원하다, 그치? 아, 더워? 시원하네.
뭘?
괜찮아. 강아지들끼리 대화해. 안녕. 안녕이 돼지.
내가 왜 주냐? 그래.
왜 돼지긴 많이 먹으니까 돼지. 두두! 이정호 선수 입장!
아! 아! 벌써 97인데? 아, 소리 한 방 올렸는데?
살이 한 바가지. 가방 100kg 넘는 거.
아, 우리 어머님이 너무 어렸어.
야, 다시, 다시, 다시. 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아니야. 아, 99.9야.
딱 100kg다! 100kg다! 근데 너무 뚱뚱해서 에러 뜬 거 보소?
아니야.
그래. 오케이. 그냥 100kg구나, 딱.
몇 킬로가 뛴 거야?